자, 요게 뭐냐면은, 어, 간편하게 이 들고 다닐 수가 있는데, 아, 이게 히터입니다. 히터. 어, 보통, 어, 발, 그 발 쪽에 따뜻하게 하려고, 어, 하는 히터인데, 어, 요게 지금 백구십 와트가 있고 이백오십 와트가 있는데, 어, 지금 들고 있는 건 이백오십 와트짜리입니다. 어, 요걸 갖다가, 어, 사무실에서, 어, 접이식 판넬 히터인데, 어, 사무실에서 아니면 뭐 다른 다용도로 사용하기 좋은데, 어, 저는 이걸 캠핑용으로 이렇게 차박용으로 좀 접목시키면 어떨까 해서, 어, 지금 현재 많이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테스트 해 본 결과, 어, 요거 하나 갖고도 따뜻하고 좋아요. 그리고 이백오십 와트니까 전기도, 어, 이십 암페어 정도밖에 안 들어가고, 어, 장시간 또 사용할 수 있는데, 여기는 저 센서도 있어 가지고 세 시간 지나면, 어, 저절로 전기가 차단되는, 어, 그런 어, 기능도 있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전기선이 있어요. 자, 이렇게 예. 해서 이제 만약에 내, 나를 위해서 한다면 뭐 사무실에서 이렇게 앉아 갖고 뭐, 어? 어, 컴퓨터 일을 한다든가 뭐 여러 가지 발을 한겨울에 따뜻하게 할 수 있는데, 이제 이걸 차에서, 어, 사용해 보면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그 차에서 몇 번 해봤지만, 어, 정말 따뜻하고 참 좋았습니다. 어, 계속해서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잠잘 때는 머리를 저 위쪽으로, 발을, 어, 판넬, 그 접이식 판넬 히터 쪽으로 이렇게 해서 주무시면, 어, 겨울 차박할 때, 동계 차박할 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내부에서 실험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십구 도, 십구 도, 어, 접이식 판넬 히터를 이제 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십구 도. 자, 버튼을, 어, 누르고 처음에는, 어, 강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겠죠. 일단은 온도를 올려놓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차차 이제 보도록 하죠. 어, 처음에 그, 알, 그 한 이십 암페어 정도 먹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 암페어. 그러면 뭐 그냥, 어, 이틀은 충분히 쓰지 않을까 싶네요. 전기는 그렇게 먹지 않으니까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온도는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십삼 점 육 도. 어, 당분간은 지금, 어, 이십사 도 이상 올라가면, 어, 버튼을 좀 눌러서 아래로 온도를 내려볼 생각입니다. 현재 이십삼 점 칠, 온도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 영상을 찍고 있지만 온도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스타렉스 캠핑카 내부에서, 어, 외부에서 창문을 열고, 그러니까 트렁크 문을 열고 찍을 때는 온도가 그렇게 빨리 올라가지는 않았는데, 어, 문을 다 닫고 하니까 온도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이십삼 점, 이십사 점 삼에서 또 이십사 점 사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으로 지금 해놨는데 이제 이 안이 훈훈하니까, 어, 지금 중간으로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중간. 그리고 세 시간이 되면은 자동으로 이게, 어, 꺼진다고, 센서가 있어서 자동으로 꺼진다고 하고, 이걸 뒤집어서 키거나, 어, 그 다음에 약간 쓰러뜨리면은, 어, 전류가 저절로, 어, 정지가 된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어, 이십사 점 구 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어, 지금 이제 그 업체에서 그 테스트한 거는 뭐, 어, 요 근처가, 어, 오십 도, 뭐 육십 도, 칠십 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는데, 지금 현재는 이제, 어, 이십오 도까지 또 올라가 있네요. 얘기하는 동안에 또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올라가는데 지금 강에다 안 하고 중에다 했는데 실내 온도가 이 정도면 뭐 충분할 것 같고요. 이십오 점 오 도까지 올라갔고 지금은 이제 최대로 약으로 틀어놨는데 아직도 그, 어, 차 안은 상당히 지금 훈훈합니다. 너무 세게 틀면 이것도 좀 그래서, 어, 처음에 이제 그 온도를 올리기 위해서 강으로 했다가 중으로 했다가 다시 약으로 했는데 이십오 점 칠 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이 정도면 뭐 충분히, 어, 동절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어째 실제 이렇게 테스트 해보니까 어떻게 따뜻한가요?
네, 따뜻하고 너무 좋아요.
네, 옆집에서 <laughs> 놀러, 놀러 오셔갖고 직접, 어, 테스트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